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송이로구나. 아멘. 내 사랑아라는 솔로몬 왕의 최초의 사랑 고백 앞에 그에 대한 화답송으로 노래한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이 다름 아닌 아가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술람미 여인의 솔로몬 왕을 향한 그 사랑 고백이 다름 아닌 주님이 베푸신 십자가 사랑에 대한 감사를 노래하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부된 우리의 참된 사랑 고백은 다름 아닌 십자가 사랑의 근거해야 함을 오늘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신부의 감격적인 사랑 고백, 과연 어떤 것일까요? 아가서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아멘. 본문을 이해하는 첫 번째 단서는 왕의 침상입니다. 사실 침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어인 메사브는 그 뜻이 둥그런 테이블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행하실 것을 예언하셨던 최후의 만찬의 식탁을 계시적으로 나타내고 있다는 점이죠. 왜냐하면 아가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신부가 신랑을 향해 고백한 그 모든 내용이란 한결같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명과 밀접하게 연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성만찬을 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먼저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자, 이 두 구절에 묘사된 주님의 테이블, 주님의 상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 그분의 상을 먼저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사랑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주님이, 바로 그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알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주님께 우리가 사랑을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베다니 마리아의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 사건은 예수님이 베푸신 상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베푸신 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대한 감사와 은혜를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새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그때 주변의 모든 인물들은 그녀의 행동이 주님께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직 마리아만, 오직 마리아만이 예수님의 죽음보다 강한 십자가 사랑을 알고 미리 그리스도의 신부의 사랑을 그분께 고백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마리아가 깨뜨린 그 사랑의 향기 역시 결코 그녀가 먼저 스스로 내는 사랑의 향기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받은 그 사랑, 다시금 주께 돌려드렸던 순전한 나드 향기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술람미 여인의 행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최후의 만찬의 테이블과 예수님을 위한 잔치의 테이블이 공통적으로 말씀하는 것은 그 장면을 통하여 주님은 신부로서의 값을 지불하는 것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주님이 피 흘리신 십자가의 길을 신부로 하여금 걸어가게 하시며 나의 가장 소중한 옥합을 깨뜨리는 헌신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사랑하는 복음성가인 내 삶을 깨뜨립니다 라는 찬양은 바로 이 점을 노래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 주님 얻으시옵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아멘. 이 찬양이 진정으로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내가 내는 향기는 내 스스로 내는 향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린 그 사랑을 통하여 나 또한 내 삶을 깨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그 물과 피 때문에 나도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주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나의 나드 기름 향기는 신랑으로부터 받은 사랑의 향기를 다시 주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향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나도 기름은 어떻게 채워질 수 있을까요? 주님과의 깊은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입니다. 내 안에 드릴 그 기름의 향기가 없다는 것은 그러므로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나를 통해 뿜어질 기름 향기란 내 이웃을 살리는 생명의 향기가 또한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 크리스찬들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흥미롭게도 같은 본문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사실은 내가 뿜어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본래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에 뿌리를 두고 있음을 상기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을 향한 아름다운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향기를 내는 자입니다. 하지만 그냥 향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요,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십자가 사랑을 다시금 이웃들에게 뿜어내는 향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향기를 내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내 사랑의 향기의 발광체가 아닙니다. 주님 사랑의 향기의 반사체입니다. 우리로 향기를 내게 하시는 그분이 나의 왕, 나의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 내 옥합 안에 주님 사랑의 기름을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내 온 삶을 깨뜨려 전심으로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리스도를 아는 그 냄새를 흘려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먼저 주님 안에 친밀한 교제로 채워진 그 신부야말로 진정 아름다운 나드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러한 그리스도의 냄새를 발하게 하는 주의 십자가 사랑이 충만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부는 아가서 일 장 십삼 절을 통하여 더욱 심오한 사랑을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아멘. 우리가 첫 번째 주목할 단어는 내 품 가운데란 말입니다. 내 품이란 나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참된 신부란 매일 신랑 예수님을 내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음의 중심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여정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왜 매일같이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그 솔로몬 왕을 가리켜 하필 몰약 향주머니라고 술람미 여인은 말했을까요? 여기에 주 안에 신부된 성도를 향한 도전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가 이 몰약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공생애 처음과 끝에 몰약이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을 때 동방 박사들이 주님을 위해 보배합 속에 가져온 예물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습니다. 반면 요한복음 십구 장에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몸에 바르는 것도 역시 무엇이었습니까? 몰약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삶, 몰약으로 문을 열고 문을 닫는 삶을 사셨음을 의미합니다. 주님과 매일 동행하는 신부란 그러므로 왕에게서 풍겨지는 몰약향을 맡을 수 있는 자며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분이 걸어가신 영광의 십자가의 길을 보게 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그리스도의 신부란 누구를 말할까요? 그 품에 주님의 몰약 향주머니 목걸이를 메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참된 신부란 그러므로 몰약 향주머니를 목에 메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의 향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 없는 그리스도의 향기란 있을 수 없으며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란 받은 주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믿음의 발걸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묵상 가운데 주신 감동 하나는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우리는 아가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등장하는 나드 향기와 몰약 향기를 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신랑을 사랑해서 그 삶을 깨뜨린 마리아와 같은 참된 신부들이 참여할 혼인잔치이기 때문입니다. 그 혼인잔치 상이 다른 명칭이 아닌 유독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서 기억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희생제물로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위대한 대속의 의미를 증거한 그 몰약 향기가 그 잔치를 통하여 기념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겨낼 참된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내 품에 계신 몰약 향주머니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습니다. 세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에 어떤 위대한 사람이라 여겨지는 그들도 주님 안에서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죄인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죄인들의 얼굴을 바라볼 때 우리의 참된 향기는 점점 그 능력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표 몰약 향주머니 목걸이가 여러분의 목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아가서 일 장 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아멘. 엔게디는 염소의 샘이란 뜻으로서 광야의 오아시스와 같은 존재입니다. 또한 이곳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했을 때 피난처가 된 장소이죠. 그러므로 두 가지를 상징합니다. 첫째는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둘째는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담당하심으로 엔게디의 몸을 피하는 모든 자들은 그 영향이 미치지 않고 넘어감을 의미합니다. 마치 사울의 공격으로 인한 죽음의 위험을 뛰어넘는 다윗과 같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러한 예수님의 뜻은 다시 한번 반복되고 확장됩니다. 다름 아닌 고벨화 송이와 같은 예수님인데요. 고벨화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코페르입니다. 근데 이 단어의 뜻은 속죄금, 몸값, 고벨화란 뜻으로서 속량하다, 속죄하다란 뜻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자신의 술람미 여인의 모든 수치를 대속해 주시고 모든 죄값을 속량해 줌으로써 왕이 사랑하는 신부의 자리에 올려주신 감사에 대한 최고의 찬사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이 고벨화에 담긴 구속사적인 두 가지 깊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구속이며 둘째는 복음 전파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의 경우 고벨화의 히브리 단어 코페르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그림 언어는 노아의 방주이기 때문입니다. 방주에 사용된 역청이 다름 아닌 코페르입니다. 왜 역청을 발랐을까요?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의 물이란 홍수 심판의 물입니다. 때문에 방주에 사용된 역청을 달리 표현하자면 예수의 보혈을 발라 홍수 심판의 죽음으로부터 보호하고 건져내는 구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갈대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라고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고벨화 송이십니다. 방주이십니다. 갈대상자가 되십니다. 그 십자가 대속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영광스러운 부르심, 생명의 소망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신부는 거치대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그분을 향한 그 사랑 고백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됨의 연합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벨화에 담긴 두 번째 의미는 복음 전파입니다. 고벨화의 향기는 이 킬로미터나 퍼져가는 강력한 복음의 향기, 복음의 운동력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온 땅 가운데 전파될 기쁜 소식의 향기입니다. 더럽고 추악하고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세상의 냄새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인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덮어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론 우리의 삶에는 사해바다와 같이 생물이 살 수도 없고 숨을 쉴 수도 없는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옆에 동행하시는 엔게디가 되셔서 우리의 생명수가 되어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으로 반응해야 할까요? 마리아처럼 우리의 삶을 깨뜨려야 합니다. 나드 기름을 채울 주님만을 위한 향유 옥합으로 준비되는 것입니다. 또한 몰약 향주머니 목걸이를 항상 소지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고벨화 향기를 맡아야 합니다. 그것은 십자가 복음을 날마다 먹고 마시고 입음을 통해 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재림이 임박한 이때에 참된 신부된 우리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고벨화 향기를 힘을 다해 전파하고 맡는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갑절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은 먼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옥합을 깨뜨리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에 내 삶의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붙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통한 나드의 기름을 채워주옵소서. 그래서 향기를 발하게 하시고 십자가 그 사랑 잊지 않고 몰약의 향기를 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엔게디 고벨화 송의 그 손길을 의지합니다. 복음 전파의 향기를 통하여 온 열방의 주님의 고벨화의 향기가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와 같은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맡는 대추수와 대부흥의 역사가 주님에 의해서 새롭게 발견되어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과 같은 참된 신부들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